나라 이루소서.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기온은 온화해졌지만 미세먼지가 많아졌습니다. 맑고 푸른 하늘이 그리워지기도 합니다. 대기가 깨끗하면 우리의 마음이 맑아지는 것을 느껴보게 됩니다. 마음이 맑은 사람을 만나도 그렇습니다. 마음이 맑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다른 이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 늘 불퉁거리며 남을 원망하지 않는 사람, 제 욕심을 따라 살지 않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주님께서 부디 이러한 만남을 이 공동체 안에서 허락해 주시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미국 하와이 정부 청사 앞에 특이한 동상 하나가 서 있습니다. 동상의 얼굴이 너무 흉측하고 일그러져 보기에 너무 끔찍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어떻게 공공장소에 이런 끔찍한 동상이 서 있을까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그러나 그 동상 밑에 적혀 있는 글귀를 보면 이해가 됩니다. 성 다미안, 1840년에서 1889년, 이 사람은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 우리의 좋은 친구였다. 우리에게 이보다 더 귀한 친구가 있을까? 문둥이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다미안은 본래 벨기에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부모는 대단한 갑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받고 호의가식하며 평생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기에게 물려준 모든 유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혈혈단신으로 하와이 군도 몰로카이 섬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당시 몰로카이 섬은 죽음과 절망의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문둥이들이 모여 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다미안은 그 문둥이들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 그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얼마나 그의 마음이 순수합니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들에게 소망을 심어줄 수 있을까? 그의 마음은 자나깨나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어두운 밤길을 지나서 자기의 숙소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돌아오는 과정 속에서 그들은 문둥이들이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너는 정상적인 사람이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우리처럼 문둥병에 걸려서 살아간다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을까? 하나님의 사랑, 소망, 그건 아무런 의미 없는 말이야 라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성다미안은 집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제가 진정으로 저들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저들과 똑같은 모습이 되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문둥병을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전하도록 길을 열어 주십시오. 예수님도 저를 위하여 몸 버리지 않으셨습니까? 하물며 미천한 이 종이리까 저에게 문둥병을 허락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그의 마음에 결심을 하게 됩니다. 문둥병에 걸려 피고름에 섞여 있는 문둥병자에게서 피를 받아서 자기 몸에 수혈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눈썹이 빠져나가기 시작을 했고 손가락이 오그라들더니 마디마디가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에게도 죽음의 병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는 문둥병에 걸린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야 제가 저들 앞에서 떳떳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문둥병을 허락해 주신 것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만나는 문둥병자들에게 문둥병에 걸린 우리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십니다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의 그 모습을 바라보던 모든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그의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절망과 죽음에서 이제 희망으로 그들의 생애의 그 삶을 바꾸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순절의 가장 큰 의미가 뭡니까? 십자가의 그 사랑 아닙니까? 어떤 열매가 아니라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는 눈을 갖는 것이 사순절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순절의 사랑이 놀라운 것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면 죄인은 부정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모습 가운데 머물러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찾아오셨다라는 것이 성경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열정이 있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행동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배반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늘 마음속에 평생 그것이 짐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에게 있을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나갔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랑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는 평생 설교할 때마다 죄인된 나를 찾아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는 늘 이야기를 하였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 베드로를 찾아주셨던 하나님이 나도 찾아주실 거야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순절의 사랑이란 바로 그 사랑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먼저 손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주셨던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나는 사순절은 바로 그 사랑을 확증하는 절기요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쓰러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그 사랑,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지키시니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다. 여러분, 아마도 우리의 영적 상태를 여기에서 표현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의 영적 상태를 이 가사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돌 같은 내 마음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각박한 사람을 만나다 보니까 마음이 굳어져서 누군가 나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어떤 말로 들려집니까? 거짓말로 들려지지 않습니까? 그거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도 참으로 힘들어 보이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마음이 너무 굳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세상 가운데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돌 같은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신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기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이들이 찰흙을 가지고 놉니다. 근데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으면 공기가 들어가서 아이들의 작은 손으로 더 이상 이제는 만질 수 없는 굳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어른이 다가서서 큰 손으로 그 찰흙을 다시 만지게 됩니다. 그리하면 그 찰흙 덩어리가 부드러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그렇게 어루만져 주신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미국에 나온 대작가 웰레스는 원래 장군이요, 장관이요, 외교관이요, 문필가로서 평소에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적개심을 품고 있었던 불신자였습니다. 그는 일평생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반기독교적인 작품을 써서 내 작품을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에 대해서 적개심을 품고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자신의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 작품을 쓰기 위해서 수많은 자료들을 수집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는 성경이 거짓된 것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복음서를 읽으면서 그는 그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다 읽기 전에 돌 같은 그의 마음이 녹아지게 된 것입니다. 큰 감동이 밀려와서 그리스도에게 항복한 그는 그리스도를 농락한 붓을 꺾고 새로운 붓으로 그리스도를 사랑으로 한 주제 가운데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유명한 작품 벤허를 쓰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 대답이 가장 핵심적인 본문에 접하고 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말씀은 민수기 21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불평을 하는지, 모세를 향하여 왜 자신들을 광야로 이끌어내서 죽게 하느냐라고, 이제는 지긋지긋하다며 지난날 애굽이 더 좋았다라고 애굽을 그리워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뱀을 보내 그들을 물려 죽게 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죽음 가운데 놓여 있는 모든 사람들은 모세를 향하여서 살려달라고 예언을 하는 가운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함으로써 살 길을 열어 주십니다. 즉 구리뱀을 만들어 장대에 높이 달아 그것을 보게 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들에게 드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그것밖에 없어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좀 더 많은 수고를 해야 될 것 같았습니다. 막대기를 가지고 나가서 뱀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신기한 약초를 캐내어서 바른다든지 해야 될 것 같았습니다. 그 무서운 불뱀에서 구원을 받기에는 너무나 방법이 쉬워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뱀에 물렸을 때 가장 혼란스러웠던 것은 방법이 너무 쉬웠다라는 것입니다. 장대에 높이 달린 구리뱀을 쳐다보기만 해라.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높이 달리셔서 우리를 위해 살과 피를 다 흘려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라보기만 하라. 방법이 너무 쉽지 않습니까? 분명한 것은 그 십자가는 우리가 바라보기 이전에 한없는 아픔과 희생이 치러졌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몸버려 피 흘리신 바로 아픔과 희생이 모든 것들이 담겨져 있는 그 십자가, 성경은 그것을 믿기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어느 누구든지 예외가 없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누구든지라는 말, 거기에는 엄청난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지는 누구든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부자는 호화롭고 사치스러운 집에서 부족한 것이 없이 모든 것을 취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오늘날로 비유한다면 잘 나가는 재벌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나사로는 집도 없는 떠도는 노숙자요, 부잣집을 죄하면서 얻어먹고 사는 존재요, 개들이 종기를 핥을 정도로 비위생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의 자리 안에서 그 사람을 제외한 적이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전하는 핵심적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라는 것은 누구든지 어떤 누구도 제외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든지 우리를 취하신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는 백성이 되기 위해서 신분을 높이거나 옷을 깨끗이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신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다면 선물로 주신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믿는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보내신 그분을 믿는 것이며 그분이 우리를 향해 마련해 놓으신 가장 최고의 방법과 그분의 사랑을 믿고 신뢰하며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순절이 깊어 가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예수님의 그 사랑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 한 주간을 보내면서 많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김동문 권사님, 생명의 위험한 순간에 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긴장했습니다. 근데 그분을 생각하면서 제가 감동을 받은 것은 호흡이 있는 한 그의 입술에서 늘 찬양이 울려나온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게 감동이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묻고 싶습니다. 마지막 순간 여러분의 입술 속에서 찬양이 울러 나올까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안에 그의 인생의 모든 것을 어루만져 주고 계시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미 하나님 나라는 그의 생명 안에 깃들어 있다라는 것, 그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박정순 권사님이 암 수술을 들어가기 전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지금 하나님 안에 가고 싶습니다. 제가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가 아니에요.
저는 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세상이 어찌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세계가 그의 속에 들어가 있구나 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7시간 동안 수술을 하고 며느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90% 정도 제거를 했고 상상외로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의 삶의 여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기쁨 주신 거 감사합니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사순절을 지나는 여러분과 제가 오늘 바로 찾아야 될 것이 바로 이게 아닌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삶의 환경이 어떤 형편 가운데 처해 있든지 간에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모습, 삶과 죽음의 경계선상 속에서도 나를 어루만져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외칠 수 있는 모습, 이게 진정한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 이 기간 동안, 절기 동안 꼭 만나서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 섬겨 살다가 찬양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돌 같은 내 마음입니다. 다시 한번 찾아오셔서 돌 같은 내 마음 녹여주시고 그 사랑으로 다시 깨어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